아, 네, 요즘 휴가철이라서 많이들 휴가 가시죠. 이게 휴가라고 하면 이게 사실 좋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 실제로 가보면 생각보다 힘들 때도 많습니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는 것도 힘들고요. 그리고 오는 것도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이때가 아니면은 그렇게 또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디로든 떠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상에서 열심히 사시다가 쉼을, 잠깐의 쉼을 찾아 가는 거죠. 가는 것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해외로 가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더위를 잊어보려고 바다나 아주 간혹 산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찾는 곳은 다 다르지만 저마다 일상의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일상의 지침을 이겨내기 위해서 쉼이라고 하는 걸 찾습니다. 사실 쉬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휴가 때뿐만 아니라 일상을 살아가는 중에도 우리는 잘 쉬는 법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잘 쉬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쉼을 통해 회복하고 그리고 맡겨진 일상을 다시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게 조금 바뀌었습니다. 일하기 위해서 쉰다라기보다는 쉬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돈을 벌고, 그리고 좋은 곳에 가기 위해서 돈을 벌고, 좋은 옷 입고 좋은 집 살기 위해서 돈을 벌죠. 옛날에는 내 노력의 결과가 자랑거리였다라고 한다면 요즘에는 어떻게 쉬었는가, 혹은 어떻게 혹은 어떤 걸 먹었는가, 어떤 곳에서 잠을 잤는가, 이런 게 더 큰 자랑거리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돈 벌어서 여행도 다녀오고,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요. 그리고 돈 벌어서 하고 싶은 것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고 나면 우리가 쉼을 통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일상이 더 힘들게 느껴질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월요병이나 휴가병이라고 하죠. 이제 금, 토, 일 주말을 너무 뜨겁게 보내다 보니까 새롭게 찾아오는 월요일이 너무 힘들게 느껴지는 겁니다. 휴가 때 너무 열심히 놀다 보니까 다시 돌아가야 하는 일상이, 짧은 휴가를 마치고 돌아가야 하는 일상의 삶이 너무 힘들게 느껴지는 겁니다. 일종의 부작용 같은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조금 잘못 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함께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쉼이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다들 생각하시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생각하기에 따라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쉼이라고 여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지만 요즘에는 이제 이런 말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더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집에 있어도 집에 가고 싶다. 퇴근하고 있는데도 뭐 퇴근하고 싶다. 뭐 이제 이런 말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그리고 더 격렬하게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어떠한 책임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과연 진짜 쉼인가, 아니면 평소에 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는 게 진짜 쉼인가. 우리가 가만히 돌아보면 요즘에는 쉼에 대한 진짜 의미를 잃어버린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더 이상 쉼이라고 하는 게 우리에게 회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 못하지 않는가. 그 옛날 국어에 보면요, 쉬다라는 말은 그치다 혹은 멈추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쉰다라고 하는 것은 하던 것을 잠깐 멈추고 회복하는 겁니다. 다시 나아갈 에너지를 충전하는 거죠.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나아가기 위함이라는 것에 조금 더 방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의미의 쉬다라는 말이 있죠. 바로 숨을 쉰다라고 할 때 쉬다인데요. 이 단어는 어원이 조금 다릅니다. 분명하지는 않지만 많은 학자들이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나는 소리에서 비롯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호흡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쉼이라는 잠깐의 멈춤을 통해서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나아갈 힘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한자도 보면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쉴 휴자 다들 아시죠? 사람인 변에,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사람인 변에 나무 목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나무 옆에 있는 게 쉬는 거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 농사 짓는 분들 잠깐 생각해 보면요, 요즘에는 뭐 주말 농장이다 해서 그 뭐 이제 시외로 나아가서 근교에서 이제 농사 짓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던데, 그 농사 짓는 분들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보면 굉장히 무더운 여름에 태양볕에 땀 흘리고 열심히 일하다가 나무 그늘 아래에서 잠깐의 휴식을 취하곤 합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서 뜨거운 햇볕을 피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원한 바람도 맞고 나무가 내어주는 신선한 호흡도 들이켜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무는 한여름의 더위와 따가운 햇볕 그리고 분주한 일상의 괴로움으로부터 우리를, 지친 사람들을 가리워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가려준다라고 하는 것은 안아주고 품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일상 속에서 내가 감당해야 했, 감당해야 했던 이 더위 그리고 따가운 햇볕도 나무가 대신 맞아주는 겁니다. 그 옆에 혹은 그 안에 있는 것을 우리는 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를 안아주고 품어주는 존재, 그리고 우리에게 새로운 호흡을 불어넣어주는 존재 안에 있을 때 진정한 쉼을, 진정한 회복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쉼을 위해서는 우리에게 호흡을 불어넣어주는 존재가 누구인지 우리는 알아야 한다. 오늘 본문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되니라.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 호흡이죠. 호흡을 불어 넣어 주시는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의 형상을 빚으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음을 통해서 사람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자세히 보면 인과관계가 조금 다릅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먼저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이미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으로 번역된 단어는 유대인들이 철저히 생명이 있는 존재를 지칭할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아담이죠, 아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호흡을 불어넣으시기 이전에 이미 생명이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코에 하나님의 호흡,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미 생명이 있는 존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고도 존귀한 존재로 삼아 주셨습니다. 단순히 동물적인 본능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호흡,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 바로 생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종의 사람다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인간의 창조를 넘어서 하나님 창조하신 사람다움의 창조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런 사람다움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나님 주신 호흡, 하나님 주신 생명이 없고 오히려 동물적 본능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쩌면 요즘 시대가 끊임없이 쉼을 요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잖아요. 집에 있는데도 집에 있고 싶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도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내가 쉬고 있는데도 더 쉬고 싶다. 이게 말장난 같은 건데 우리가 이런 것들 잠깐의 유의로 삼을 수는 있지만 어, 우리가 조금 민감하게 반응하자면 어쩌면 우리에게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네, 굉장히 꼰대 같은 마인드죠. <laughs> 네, 스스로를 피해자로 여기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나 혹은 사회를 가해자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끊임없는 쉼을 요구하지만 정작 잘 쉬지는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요즘에는 집에서 쉬는 분들, 특히 젊은 분들 다들 뭐 하는지 아시죠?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을 끄집어내 가지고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같은 거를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쉰다라고 이야기하죠. 유튜브 같은 것도 이제 요즘에는 영상이 길잖아요. 그걸 이제 잘 견디지 못해서 뭐 쇼, 숏폼이라고 얘기하나요? 그 이제 쇼츠, 뭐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나오는 그 짧은 영상, 릴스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쇼츠, 쇼츠, 네, <laughs> 제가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죄송합니다. 그 짧은 짧은 영상, 쇼츠 같은 것들을 이제 의지하기도 합니다. 뭐 제가 말이 나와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 요즘에 저희 교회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요, 담임 목사님 설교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그런데 최근에 그 짧은 설교 영상, 굉장히 임팩트 있고도 은혜와 감동을 주는 그 설교, <laughs> 네, 네, 설교 쇼츠가 업로드가 되고 있어요. 네, 많은 시청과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 <laughs> 네, 네, 드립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무리 쉼을 가져도 몸도 마음도 잘 회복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술이나 담배 같은 걸 의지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누군가의 위로를 끊임없이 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이 이런 말이라고 하죠. 힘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요즘에 그 챗지피티가 그렇게 위로를 잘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야, 이거 뭐 감정이 없는 이 컴퓨터가 주는 위로가 얼마나 위로가 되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요즘 사람들이 그만큼 갈급해 있다는 반증인 것 같기도 한데요. 챗지피티가 건네주는 힘내, 잘하고 있어, 뭐 이제 이런 말들에 눈물을 흘리고 감동을 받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하죠. 그런 위로의 말들이 또는 술과 담배, 다른 유희들이 달콤하게 다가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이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는가, 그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망각하게 하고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인지 능력을 잠깐 마비시키는 거죠. 그래서 잠깐의 쉼이 지나가고 나면 우리는 더 괴로운 일상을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했던 일상의 더 괴로움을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게 바로 사람다움의 회복입니다. 이미 살아있는 존재를 향해 하나님께서 굳이 생기를 불어넣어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 호흡으로 살아가게 하신 사람다움의 회복이 필요하다. 예수님 굳이 자기 목숨을 버려가면서까지 우리에게 생명 주시어 내 생명 아니라 예수 십자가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신 그리스도인 다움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힘내, 괜찮아, 잘하고 있어 라는 위로의 말도 좋지만 명확한 진리의 선포가 더 위로가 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틀림없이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의 부족함도 우리의 완악함도 품어주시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완악함이 괜찮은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괜찮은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넘어짐이 마냥 괜찮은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매일 매 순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괜찮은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소망으로 삼는 것들, 그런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괜찮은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삶의 상황 가운데 오히려 우리는 우리에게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삶의 목적이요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이 땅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이 결코 없습니다. 이 믿음만이 우리 안에 일상에서의 사람다움을 회복하게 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단단, 우리 안에 단단하게 굳어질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서의 그리스도인다움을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술과 담배나 흔한 위로의 말들이 일상의 문제를 망각하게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진리에 대한 명확한 선포는 문제 안에 계신 하나님을 직면하게 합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진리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직면하고 하나님 주신 호흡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문제라고만 여겼던 것들, 어떻게든 달아나고 싶었던 삶의 어려움들 가운데 그 안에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편하고 좋을 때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도 좋지만 내 삶의 가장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 분주하고 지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주신 호흡을 회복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쉼을 통해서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쉼을 통해서 우리 안에 분명한 진리를 다시 발견하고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쉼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는 방법을 배우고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쉴 때뿐만 아니라 여전히 계속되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호흡하심으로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직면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피곤한 몸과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호흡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주시는 호흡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